묘, 묘할 묘자예요. 묘할 묘. 그러면 묘한 게 또 뭐길래 이렇게 썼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생긴 거, 여자가 바로 갈고리골자예요. 갈고리골. 말 그대로 낚싯바늘같이 생겨서 이렇게 낚싯바늘같이 생겨갖고, 아, 갈고리가 있다. 그냥 쭉 뻗은 건 아까 뭐라 그랬죠? 뚫을 곤. 작대기와 같이 송곳과 같이 생긴 게 곤이에요. 갈고리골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점주라고 배웠어요. 그죠? 점주. 그래서 여기 갈고리보다 점이 두 개 들어가면 여자가 소, 음은 소라고 읽고 뜻은 작다고 그래요. 그러면 뭐라고 보실 것 같으면 우리가 쌀알 같은 것이 아주 매우 작은 좁쌀 같은 것이 이렇게, 예, 퍼져 있는 형국이에요. 그래서 형태가 아주 작다. 크기를 말합니다. 크기를. 자, 그 다음에 좀 전에 배웠던 아홉 할 때 배웠던 유자가 삐침별이죠. 삐침별. 그래서 이자는 삐침별은 어떤 사물을 지탱한다든지 또는 그것을 떠받치고 있는 이런 형국이죠. 어디에 있는가 하면 예를 들면 마음을 떠받치고 있는 거, 마음을 떠받치고 있는 부분이 이게 필이라고 읽고 반드시 필이라고 하는데, 요때 삐침별이 이렇게 있어요. 음. 자, 그러면 작은 거에다가, 작은 거에다가 떠받치고 있으면 이자가 무슨 자냐면 크기가 작은 것을 떠받치고 있다 그래서 소라고 읽고, 소는 요 소예요. 무슨 소냐? 이게 양을 나타내는 적을 소자예요. 양이 좀 적다 하는 의미죠. 또는 뭐라고 그러느냐? 이게 나이를 적게 먹었다 그래서 젊을 소라고 합니다. 소년 그럴 때, 청소년 여러분 그럴 때 나이년 또는 해년 그러죠. 이때 적을 소. 참고로 적을 소자가 들어간, 작을 소자가 들어간 글자죠. 이게 작을 소자인데, 작을 소가 들어간 글자는 기본적으로 음이 소라든지 이렇게 시옷 소리를 따라가는 글자가 돼요. 자, 그래서 참고로 어, 한번 볼게요. 이자가 무슨 자예요? 물수. 물수변.
자, 물수에다가 적을 소자가 들어갔어요. 적을 소. 그러면 물이 자꾸 적어져. 물이 자꾸 적어지면 형성되는 게 말 그대로 사라고 있고 모래, 사막이 생긴 거죠. 모래사. 그래서 아하, 이때 쓰는 글자구나 하는 거 이해되시죠? 참고로 또 하나 이제 우리 생각해 볼 부분인데, 첫 시간에 배웠어요. 이게 달월자가 다 붙으면, 다 붙으면 이자는 뭐가 바뀐 거냐면 고기육자가 바뀐 거예요. 고기육자. 고기육자가 바뀐 달월이라 가지고 육달월이라고 합니다. 육달월. 육달월이 들어간 글자는 전부 신체 부분 또는 몸의 일부분, 몸의 기관, 몸하고 관련 있는 글자입니다. 또 뭐라 그래? 이거를 몸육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영혼과 육신 그럴 때, 음, 달월은 본래 이렇게 띄어 쓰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가 띄어져 있어요. 그게 달월이고, 참고로 이거는 좀 알아두세요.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다 조금 떨어진 거는 원래 달을 보고 만든 글자고, 얘가 이렇게 생긴 거는 요자는 어디서 온 글자냐면 배주에서 온 글자입니다. 배, 배주. 음. 자, 그러면 몸뚱이, 이렇게 작을 소자에다가 이렇게 몸뚱이가 뜻하는 고기육자가 들어간 글자인데, 이자가 지금의 이 글자예요. 이 글자. 음은 작을 수에서 왔겠고, 음은 소, 초로 바뀌고, 직역하면 한 몸뚱이에서 어떻게 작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포자라 그러죠. 그렇게 생긴 것을 생각하시면 요자가 무슨 자냐면 닮을 초자예요. 애미를 닮다. 그래서 아주 얼굴 모습을 닮게 그린다 그래가지고 초상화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또는 뭐라고 돼 있는가 하면, 부모님이 나를 낳아주셨는데 그것을 못 미친다 그래서 이걸 어질, 어, 그거에 미친다 해서 어질초인데, 그것에 못 미치면 뭐라 그럽니까? 이 불초한 자식, 불초자라 그러죠. 불초자, 어, 불초자, 불초한 자식. 그때 쓰는 자가 말 그대로 어, 닮을 초자예요. 닮을 초, 어질초. 그래서 소리 부분이 아하, 작을 숫자에 있구나 하는 거를 어, 기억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계집여자에다가 이렇게 적을 숫자가 들어가면 요자가 이제 음이 묘로 바뀌고, 무슨 묘자냐면 묘할 묘자, 묘기대행진할 때, 에, 직역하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신체의 변화도 이제 묘가 되면 이제 성, 소년에서 청소년으로 가는 그런 시기에 아주 여성으로서의 신체적인 변화도 있고 묘할 묘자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한다면, 어, 여성의 마음은 갈대와 같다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물론 좀 이렇게 흔들린다는 표현이 있지만, 우리는 우리 사회에서는 여성의 역할이 매우 중요해요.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야 보세요. 어, 그런 걸 한번 보면 한자 살펴볼 것 같으면 집안에 여자가 있어요. 그죠? 집안에 여성이 잘 생활을 어떻게 도모를 해야 이게 편안해요. 어, 그래서 우리 여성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한국 사회 특히 여성의 그 역할이라는 거는 대단한 거예요. 우리 남학생들을 어, 여성분한테 잘해줘야 돼요. 그리고 잘해준다는 것보다 잘 하셔야 돼. 남, 그래서 뭐라 그러는가 하면, 어, 남성은 어떻게 여성에게 예로서, 예우로서 대하고, 또 여성은 남성에게 공경으로서 표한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듯이 여성이라고 하는, 그리고 젊은 여자로서의 그런 젊은 여자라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묘할묘 또는 신묘할다. 신묘함이 있다. 그래서 여성의 이 머리라고 하는 부분은 대단히 우리가 예리하다. 이런 의미에 있는 글자가 바로 묘할 묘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묘할 묘자까지 생, 살펴보고 다음 시간에 또 샘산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